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이슈의 김소미 아나운서입니다. 네, 오늘은 박신혜 로코베리 결혼식 참석 진심으로 사랑해 라는 기사를 갖고 왔는데요. 배우 박신혜 씨가 절친인 듀오 로코베리의 멤버죠. 로코 오지연 양과 코난 안영민 군의 결혼식에 하객으로 나섰다고 합니다. 박신혜는 16일 자신의 SNS에 세상 그 누구보다도 아름다웠던 오늘, 친언니 결혼하는 것 마냥 뭉클했던 오늘, 늘 한결같이 천사 같고 사랑스러운 나의 오징징, 진심으로 축복하고 축하하고 사랑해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이 공개된 사진 속에서 박신혜는 로코 코난과 함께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또 로코와 단둘이 찍은 청순한 미모가 돋보이는 이 근접 셀카 사진도 공개했다고 하죠. 로코와 코난은 지난 15일 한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렸다고 하네요. 이날 축가는 김범수가 맡았고요. 다비치, 백지영, 작사가 김이나, 이성경 등이 하객으로 참석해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했다고 합니다. 로코와 코난은 지난 2014년 밴드를 결성해서 활동하다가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하네요. 이후 두 사람은 1년여간의 교제 끝에 부부의 연을 맺었다고 합니다. 2014년 퍼스트 러브로 데뷔한 로코베리는 태양의 후예, 괜찮아 사랑이야, 도깨비 등 수많은 OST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박신혜는 오는 11월 방송 예정인 tvN 새 드라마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을 촬영 중이라고 하네요. 벌써부터 이 박신혜 씨의 연기 아주 기대가 됩니다. 꼭 여러분들 11월에는 tvN 드라마 함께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다른 기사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